Cheers.
안녕하세요. 반백살 라이프의 반백살 지기입니다. 어느덧 올해도 다 가고 있네요. 몸은 거의 집에만 있었지만 정신적으로는 제일 다사다난했던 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인지 올해가 가는 것이 덜 아쉬운 것 같기도 해요. 모든 일에는 좋은 점, 나쁜 점이 항상 공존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 이왕이면 좋은 점을 보며 사는 게 낫겠죠? 집콕이지만 연말 분위기는 내봐야죠. 반백살 주부의 건강하고 즐거운 집콕 연말 파티 한번 보시겠어요? 연말에는 역시 크리스마스 인테리어가 들어가야겠죠? 그런데 올해는 조립하는 큰 트리는 놓지 않기로 했어요. 왠지 내년 봄까지 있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거든요. 대신 집안 곳곳 눈길 가는 곳마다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두기로 했습니다. 이건 캐롤송도 나오는 스노우볼이에요. 밤에 보면 정말 예쁘죠? 트리 옆 루돌프 미소가 귀여워요. 밤에는 반짝반짝 더 귀엽죠? 전실에 있던 반가사유상을 옆으로 살짝 밀고 작은 트리와 인형을 놓아보아요. 왠지 종교 대통합, 동서양 화합을 이룬 것 같아서 흐뭇하네요. 집안에 큰 트리가 없어 아쉽다면 집 앞으로 나가요. 아파트 단지 안에 멋진 트리와 장식이 많거든요. 눈이 즐겁네요. 인간 트리도 만들어보고 핑계김에 아들과 셀카도 찍고 팔짱 끼고 걸어봅니다. 싸우는 거 아니에요? 남편이랑 팔짱 끼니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저렇게 되네요. 동갑내기 부부라 어릴 때 하던 짓이 비슷해서 그럴 거예요. 연말엔 파티죠? 저희는 평소 외식을 잘 안 하는 편이지만 연말에는 꼭 했었는데 지금은 어딜 갈 수가 없으니 홈파티로 하기로 했어요. 몇 가지 요리 소개해 볼게요. 몸에 좋은 그릭 요거트를 베이스로 까나페 만들 거예요. 저렇게 뒤집어도 흐르지 않는 꾸덕한 요거트를 생크림이나 크림치즈 대신 사용할 수 있어요. 100% 통밀빵에 좀 투박하게 발라줍니다. 그래야 더 예쁘거든요.
위에 블루베리, 석류를 놓고 슬라이스 아몬드를 꽂듯이 놓아줍니다. 마무리를 슈가 파우더로 해주면 분위기 up하는데 최고죠. 파슬리 가루도 솔솔 뿌려줍니다. 다음은 아보카도 퓨레를 발라줘요. 아보카도를 직접 으깨서 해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블루베리, 석류, 슬라이스 아몬드 놓아주고요. 딸기 조각도 올려봅니다. 슈가 파우더와 파슬리 가루로 마무리해줘요. 한 접시에 예쁘게 놓으면 된답니다. 다음은 뿌띠 와인잔을 이용한 디저트예요. 호텔 뷔페 가면 요렇게 많이 해놓더라고요. 그릭 요거트 넣고요. 바나나를 둘러줍니다. 가운데 몇 개 더 놓아 높이를 맞춰줘요. 다시 요거트 넣고 블루베리를 둘러줍니다. 다시 요거트. 이럴 때 요거트는 접착제 역할도 해준답니다. 위에 딸기 조각을 꽂고 슈가 파우더 솔솔 뿌리고 다크 초콜릿 조각도 꽂아줍니다. 훈제 연어 요리예요. 연어에 그릭 요거트, 올리브, 케이퍼, 레몬 조각을 올려줍니다. 간단하죠? 동그란 접시에 빙 둘러놓고 가운데에는 아보카도와 요거트, 석류로 장식했습니다. 이건 리스 모양 샐러드예요. 크리스마스 리스처럼 만들어 봤어요. 딸기로 트리도 만들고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곤약 채소 볶음밥이에요. 성장기 아들을 위한 스테이크까지 준비했습니다. 홈 뷔페가 완성되었습니다. 식탁 옆 카페존에 뷔페처럼 만들어 봤어요. 파티니까 dress up 해야겠죠?
아들, 이거 입어.
왜?
저녁 먹을 거야.
아니, 근데 왜?
아들에게 옷을 갖춰 입으라고 말합니다. 엄마의 기획 의도를 조근조근 설명해요. 기분 상태를 알 수 없는 사춘기 아들이라 조심조심 다가가야 하거든요. 머리는 쥐어 뜯었지만 휴, 입기로 했답니다.
여보, 이거 입어.
왜?
저녁 먹을 거야.
근데 왜?
그냥 입어.
남편은 설명 생략. 저도 dress up 해야겠죠? 오늘의 드레스 코드는 레드로 정했습니다. 신데렐라 모드에서 손님 모드로 변신 완료. 홈 뷔페에 입장하였습니다. 아빠와 아들이 다정하게 음식을 담고 있네요. 셰프로서 흐뭇합니다. 오랜만에 와인도 따라봅니다. 뷔페로 먹으려고 했지만 한번 갔다 오고 다들 귀찮다고 해서 식탁으로 다 옮겼어요. 뭐 한번 해봤으니 기분은 냈습니다. 파티엔 역시 건배죠. 외식을 못해서 아쉬운 마음도 있고 요리 준비하느냐 애쓰긴 했지만 마스크 안 쓰고 사람들 눈치 안 보면서 먹는 저녁이 편안하고 즐겁게 느껴집니다. 게다가 건강한 재료로 만든 다이어트 요리들이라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연말 파티, 뭐 거창할 필요가 있을까요? 특히 올해는 홈파티로 가족과 함께 건강하고 안전한 연말 지내보자고요.